정면 공격. 얘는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?
안식은 여명을 밝혀라!
몸을 던져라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어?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려! 위험 없 죽을 각오로.
미래가 도래하리! 전 고통이여 떠나라. 생명은 월 내일을 위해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! 이것뿐인가? 이 고통을 명심하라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연극은 끝났습니다.
허울뿐인 영혼, 운피로 불꽃을 적시!
범람 프로토콜 경고.
이것뿐인가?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
비행해버리면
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. 피로 불꽃을 적시!
프로세스 중단.
이것뿐인가?
에테르 전개.
이 고통을 명심하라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,
진실. 목격 로고스 호출. 트로이 목마 등장.
이것뿐인가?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!
용해.
이것뿐인가?
넥타이 반복.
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빈 껍데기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피로 불꽃을 적시.
붕괴 결 제거.
이것뿐인가? 이 고통을 명심하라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
복귀 아필론.
이것뿐인가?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
보고 있나? 협공을 타고? 대박이야! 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! 이류!
이 몸을 불태우리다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허울뿐인 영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빈 껍데기일 뿐. 허울뿐인 영혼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빈 껍데기일 뿐.
변화 지성의 형상.
증오에 불타는 느낌을 맛보. 허울뿐인 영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